북 사십 아인 랜드의 자본주의의 이상. 자본주의란 무엇인가? 오해받고 있는 자본주의에 대한 변론. 아인 랜드. 이십 세기 미국의 유대인이자 러시아계 경제철학자로 소설가이기도 하다. 객관주의 철학의 창시자다. 개인주의를 강조하며 자본주의를 지지했다. 아인 랜드는 필명으로 본명은 알리사 지노비예브나 로젠바움이다. 매우 극단적인 팬덤을 가졌으며 덕분에 미국의 한 방송사로부터 가장 사랑받고 가장 미움받는 미국인 사상가 중 한 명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아인 랜드는 소설 아틀라스로 유명하다. 천사백 쪽에 달하는 이 철학적인 소설은 개인이 정부의 간섭 없이 부유해질 수 있는 자유를 옹호한 책으로 미국에서는 매우 영향력 있는 베스트셀러이자 스테디셀러다. 천구백육십육 년에 출간된 자본주의의 이상은 아틀라스의 에세이 버전으로 개인의 동기가 집단이나 이상보다 더 중요하다는 랜드의 객관주의 철학관을 담고 있다. 이 책의 매력은 마르크스의 암울한 선언과는 정반대로 자본주의가 도덕적인 측면에서 그 어떤 체제보다 우월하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다는 점이다. 랜드는 자본주의 체제가 개인의 자유를 토대로 세워졌으며 어마어마한 부를 제공함에도 여전히 가장 큰 오해를 받고 있다고 말한다. 랜드는 청년들이 모든 사회 문제를 자본주의의 탓으로 돌리는 것에 충격을 받아서 이 책을 썼다고 한다. 사실 그 당시 청년들은 자본주의 체제가 아닌 곳에서 살아본 경험이 없었기에 그리 놀라운 일은 아니다. 당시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는 따르는 무리를 수없이 거느렸지만 자본주의 이념은 모든 곳에서 짓밟히고 악으로 규정되었다. 하지만 공산화된 러시아에서 경제가 파탄나고 개인의 존엄성이 공격받는 상황을 경험하고 미국으로 이주한 랜드는 이미 어린 나이에 자본주의의 수호자가 되기로 결심했다. 이 책은 총 이십사 편의 에세이로 이루어져 있는데 원래는 객관주의 뉴스레터에 실렸던 것들이다. 대부분 랜드가 썼고 랜드의 추종자이며 나중에 연준 의장이 된 앨런 그린스펀이 두 편을, 자기계발서 작가로 유명한 나다니엘 브랜든이 두 편을 더 썼다. 이 책의 큰 주제는 첫 번째 에세이 자본주의란 무엇인가에 압축되어 있다. 이 에세이의 요점은 다음과 같다. 공공이익이라는 개념을 경계하라. 먼저 랜드는 브리태니커 대백과사전을 비난한다. 자본주의 항목을 찾아보았더니 사회적 잉여를 생산하기 위해 사회가 스스로를 조직하는 방식의 하나라는 내용만 있고 개인이 창출하는 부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심지어 부는 자원의 효율적 배분을 통해 생산되는 비개인적 총합이라고 설명되어 있었다. 사회적 잉여 같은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생각하던 랜드는 이 설명에 분노했다. 모든 부는 누군가에 의해 창출되며 따라서 당사자의 소유라는 것이 그녀의 생각이었다. 현대 사회에서는 누가 어떻게 기여했는지 명확하게 드러난다면서 부를 집단이 창출하는 사회의 공공이익으로 보는 시각을 도덕적으로 터무니없다고 비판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한다. 사회의 공공이익이 사회 구성원의 개인적 이익과 다르고 더 우월한 것으로 간주된다면 일부의 이익이 나머지 이익보다 우위를 차지하며 나머지가 희생양의 위치에 놓이는 상황이 된다. 랜드는 대다수의 이익이 개인의 권리보다 우선시되면 개인의 권리는 사라지는 셈이라고 한다. 그렇게 되면 논리적으로 생각할 때 남아있는 선택지는 소련인데 모두를 위한 더 큰 선은 개인에게 고통을 의미한다. 랜드는 소련 정부가 국민에게 산업화된 국가 건설이란 과업을 지시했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개인이 고난을 감내하도록 강요했다고 지적한다. 랜드에 따르면 소련 정부는 조금만 어려운 환경을 견디면 곧 자신들이 서방의 자본주의 세계를 지배하는 날이 올 것이라 주장했다. 그러나 경운기와 발전기도 부족한 상황에서 소련 정부는 원자력 발전과 우주 비행에 막대한 돈을 지출했다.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사회에서는 무엇인가 얻으려면 다른 것을 희생해야 한다는 것이 랜드의 지적이다. 랜드는 자본주의 체제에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없다고 말한다. 미국은 공공이익을 위한 희생이 아니라 각자 자기 두뇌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자유 덕분에 부유해졌다는 것이다. 아무도 미국을 산업국가로 만들기 위해 굶주림을 감내할 필요가 없었다. 오히려 혁신가가 여러 시도를 해볼 수 있는 자유 덕분에 새로운 기계가 발명되고 과학적 기술적 진보가 이루어졌으며 그럴 때마다 더 나은 일자리가 창출되고 임금이 인상됐으며 제품 가격이 낮아졌다. 랜드는 사회가 발전의 주체라는 관점에 반대했다. 오히려 인류의 진보를 이룬 실체는 개인이었다. 그녀는 인간을 연구하면 사회에 대해 많은 지식을 얻을 수 있지만 사회를 연구한다고 해서 인간에 대해 얻을 수 있는 지식은 없다고 진술한다. 사상의 자유가 중요하다. 랜드는 문명이 비타협적인 혁신가, intransigent innovator로 대표되는 개인의 사상을 바탕으로 구축되어 왔다고 주장한다. 새로운 문물의 창조를 생존이라는 문제에 이성을 적용한 행위로 칭한다. 번영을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사상의 자유를 누리는 사람들이 필요하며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 방해받지 말아야 한다고 본다. 경제적인 의미에서 가장 큰 성공을 거두는 문화권은 정치적으로도 가장 자유로운 곳이었다. 랜드는 재산권이 자본주의 체제에서 매우 중요하다면서 그 까닭으로 사상의 자유가 있는 사람이 삶을 지탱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노력이 들어간 물건을 자유로이 처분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개인이 종족, 국가, 사회 등의 집단을 책임지는 일은 없어야 한다. 사람들이 자유시장에서 번 돈은 돈을 창출하지 않은 사람에게서 받은 것이 아닌 탓이다. 랜드는 법이 개인의 자주적인 본질을 뒷받침해 주어야 한다고 주장한다. 자유세계의 경제가 발전할 수 있는 까닭은 바로 그 누구도 중앙의 계획이라는 구실 아래 행위를 강요당하지 않기 때문이다. 개인이 금전적 부 이외에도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추구하겠다는 동기에서 자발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한 덕에 위대한 업적이 달성된 것이다.
랜드는 자본주의가 전체에게 최고의 경제적 성과를 제공하기에 효과적이고 유용할 뿐만 아니라 가장 도덕적인 정치 경제 체제라고 주장한다. 랜드는 가치관이 다수나 국가의 지시가 아니라 항상 개인의 주관으로 정해진다는 주장도 펼친다. 자유로운 사회에서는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한 다양한 가치관이 허용된다. 국가가 관여해야 하는 분야는 많지 않지만 개인을 폭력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은 생존, 자유, 행복을 추구할 만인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일이다. 자유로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사회. 오늘날 반자본주의자들은 대부분 자신이 태어난 때부터 살아온 체제를 거의 알지 못한다. 그들은 그 안에 일부 행위자들, 대기업 등과 그들의 눈에 띄는 탐욕에만 주목하며 자기들이 물려받은 자유와 번영은 못 본 채 하는 경향이 있다. 자유시장이 근로자의 착취를 가속화하는 바닥으로의 경쟁과 동의어라고 생각한다. 이러한 주장은 대부분 개도국의 노동 착취 작업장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이 등골이 휠 정도로 가난한 농촌을 떠나서 자기 선택으로 그곳을 택했다는 현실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나온다. 개도국 근로자의 임금은 쥐꼬리만 하지만 숨통을 트이게 해주는 수단은 된다. 그들이 처한 환경은 열악해 보이지만 고국이 산업화되기 시작할 무렵 그들의 조부모나 증조부모가 견뎌낸 환경도 마찬가지였다. 랜드는 동료인 로버트 헤센이 쓴 에세이 산업혁명이 여성과 아동에게 끼친 영향 Effects of Industrial Revolution on Women and Children을 소개한다. 십구 세기 영국에서 수천 명의 아동이 굶주림을 면하고 돈을 벌어 성인으로 자라날 수 있었던 것은 공장 덕분이라는 내용이다. 이외에도 여성이 공장 일을 해서 번 돈 덕분에 산업혁명 이전 특유의 비위생적이고 불결한 주거 환경이 개선되었고 그 결과 영아 사망률이 크게 낮아졌다고 주장한다. 아동 노동은 부모의 소득 상승으로 이어졌다. 아동 노동력에 힘입어 제조업체의 이윤이 점점 더 늘어나고 금융업자들이 번성하는 제조업에 투자를 원했기 때문이다. 마르크스주의를 신봉하는 학자들은 그러한 사실을 외면하고 산업화 이전의 삶을 낭만적이지만 거짓된 모습으로 그려내려고 든다. 랜드와 그녀의 추종자들을 향한 비난은 대부분 극단주의의 관점에서 이루어진다. 좀 더 냉철한 관점은 랜드가 개인의 자유를 극도로 중요시한 합리성 우월주의자라는 것이다. 그녀에게 자본주의는 사람들을 더 부유해지게 만드는 체제일 뿐더러 사람들이 공공이익이라는 강요된 개념이 아닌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자유로이 행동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체제였다. 오늘날 우리는 현재 영위하는 편안한 삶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결과적으로 자본주의 역시 당연시하는 경향이 있다. 이상으로 아인 랜드의 자본주의의 이상이었습니다.